자, 확실히 이 비트코인이 1억을 넘어가고 이제 1억 5천도 넘었죠. 오늘은 조금 조정이 나오곤 있지만 어쨌거나 신고가를 계속 경신하게 되면서 신규 투자자들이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유어트럼프 문의를 정말 많은 분들께서 주시는데 이 프리세일이 뭔지도 모르고 있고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아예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저번에도 다 다뤄드렸던 내용이긴 하지만 예전 영상들을 못 보셨던 분들이 또 많이 존재를 하실 거고 프리세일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왜 프리세일이 진행이 되고 있는지, 무엇인지, 돈을 어떻게 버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조금 자세하게 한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통합본 먼저 올라갈 거고요. 그래서 5분 단위의 형식으로 이제 커트를 해가지고 끊어서 또 올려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자, 첫 번째 1부는 프리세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최근에 제가 투자했던 코인이 바로 유어 트럼프이기 때문에 이걸 들고 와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제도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이제 트러스트 월렛 가지고 제가 구매하는 것도 올려드렸죠. 어떤 식으로 구매를 하는지 방법에 대해서도 올려드렸습니다. 자, 일단은 영상 보시고 나서 최근에 이제 유어 트럼프뿐만이 아니라 코인 문의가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영상 찾아보는 이유는 뭐죠? 다 돈을 벌기 위해서잖아요. 그렇죠? 코인으로 돈 벌기 위해서. 소통방 문의가 좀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소통방 이야기 간략하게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강준의 건물주 프로젝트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고요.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이트 가입 권유, 뭐 회원비, 금전 요구 이런 것들은 일체 없으니까 그런 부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뭐 코인 아예 모르시는 분들, 뭐 DEX가 뭔지, 뭐 업비트 빗썸 뭔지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차근차근 제가 알려드리고 급등 코인들 아니면 여러분들 물려 계신 알트코인 대응 전략 아니면 DEX 거래소 밈코인 추천 이런 것들 제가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트럼프라고 연락 주시게 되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1부에서는 프리세일이 뭔지부터 일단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프리세일, 그러니까 PRESALE 이거죠. 통칭 ICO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Initial Coin Offering인데 <clears throat> 일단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게 비상장 코인이에요. 비상장. 비상장 주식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비상장 코인인데 비상장이 무슨 말인지는 알고 계시죠? 상장이 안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디서도 거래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사고 팔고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어? 홈페이지에서 사지는데요? 그쵸. 판매는 되고 있어요. 근데 매도할 곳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가 크다.
리스크가 존재한다 라는 거죠. 제가 수많은 presale을 투자를 해보고 뭐 scam도 겪어보고 하면서 대충 presale을 보는 눈이 굉장히 키워졌어요. 올 한 해 동안. 그러면서 이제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scam 가능성이 굉장히 적은 친구들만 제가 골라서 말씀을 드린다. 그리고 특이한 사항, 특별한 점 이런 것들이 있는, 그러니까 투자금이 많이 몰릴 법한 presale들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코인들을 제가 실제로 매수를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매수는 할 수 있는데 매도는 할 수 없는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에 소액으로만 투자를 해라. 소액이라는 거는 사실 사람마다 기준이 다 다르죠. 누군가에겐 100만 원이 소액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10만 원이 소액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10,000원이 소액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자신의 기준에 따라서 설정하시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어쨌거나 매도를 할 수 없고 초기 투자자가 될 기회를 준다라는 명목하에 지금 토큰을 팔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후에 너네들은 우리의 가치를 미리, 미리 알아보고 일찍 투자한 초기 투자자이기 때문에 선점해라. 우리 가격 상장하고 나면 더 올라갈 거야. 지금 우리가 presale에서 판매하는 금액이 가장 저렴한 금액이야. 그러니까 상장 전에 너네는 미리 선점을 해놓고 상장되고 나면 다른 사람들 그때 사고 팔고 할 때 너네는 수익을 가져가라. 이런 의도로 만들어진 게 바로 presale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서 먼저 선 토큰 판매를 하는 거죠. 세일이라는 단어가 붙은 것도 그러한 이유 때문이고요. 그래서 이제 presale은 뭐다? DEX에서도 거래할 수가 없고 당연히 CEX에 상장이 되어 있지도 않다 라는 겁니다. 이거를 일단은 알고 계셔야 돼요. 대략적인 presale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유어 트럼프가 어떠한 presale 코인인지 어떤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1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